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짱짱이 다육마입니다. 여러분들 다육생활 하시는데 아이들 안녕하신가요? 오늘도 어제도 또 다음 주도 너무너무 추워요. 다음 주가 이번 주보다 더 춥다라는 예보가 있어서 정말 걱정이에요. 저도 지금 아이들 건강 상태를 이렇게 확인을 하면서도요. 한번 냉해를 입고 나니까 그것도 걱정이고요. 또 냉해 때문에 창문을 닫아주고 있는 시간이 너무 많다 보니까 아이들 통풍, 환기 그런 걸 제대로 못 해줘가지고 또 물이 차지 않을까, 녹을까 아주 노심초사 그것 때문에 걱정을 하고 있답니다. 지금 낮에 온도가 문을 열어놓고도 지금 칠 도거든요. 이 문을 닫아주기는 하면 십오 도까지 올라가긴 하더라고요. 그런데 지금 잠깐 이렇게 창문을 열어서 환기를 시켜주고 있어요. 어, 칠 도 정도면 괜찮다 싶어서 이렇게 지켜서서 환기를 시켜주고 있는데요. 아이들도 통풍이 너무너무 걱정이 돼요. 냉해도 걱정이지만 날이 추워서 문을 닫아놓고 있는 시간이 너무 많다 보니까 통풍이 안 될까 봐 걱정이 돼서 또 잠깐 또 깜빡하고 그런 경우가 또 있을까 싶어가지고 이렇게 지켜서서 같이 오돌오돌 떨어가면서 문을 열어주고 있답니다. 하루에 오전에 한 번, 오후에 한 번씩 통풍을 시켜주려고 노력을 하긴 하는데요. 제가 지금은 이제 휴무 마지막 날이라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아이들 지켜서서 통풍을 시켜주기도 하고 문을 열어서 이렇게 좀 숨을 쉬게 해주기도 하는데 이제 출근을 하면 그것 그마저도 못하니까 이게 그게 걱정이에요. 또 통풍이 안 돼가지고 아이들이 물이 차서 녹을 수도 있고 내려앉을 수도 있거든요. 이런 방울이 같은 경우에도 또 너무 더우면 잎장을 툭툭 떨어뜨리기도 하고 또 너무 추우면 냉해를 입기도 하고 올겨울 정말 아이들 관리하기가 너무 힘든 것 같아요. 냉해 한번 입고서 무서워서 아이들 물 한 모금을 못 주고 완전 단수를 저는 시키고 있거든요. 아주 진짜 물 고픈 아이 하고 요 성장하는 방울이들, 요 아이들은 어제 그저께 방으로 잠깐 들여서 아주 진짜 조금 개미 눈물만큼 물을 조금씩 적셔 주었어요. 그 정도밖에 못했어요. 저는 겁이 많아가지고 듬뿍듬뿍을 못 주겠더라고요. 조금씩 아주, 어, 수저로 떠서 먹이다시피 그렇게 물을 조금씩 챙겨 주었어요. 그것도 이렇게 지금 성장을 하는 화이트 그린이나 방울 복랑 같은 아이들만, 요 창하고요 국민다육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완전 단수를 시키고 있어요. 그랬더니 지금 하엽도 한두 장씩 지고요. 아이들도 많이 마른 것 같고 또 건조한 데다가 베란다에서 이렇게 물을 못 먹어서 아이들이 그냥 꾀질꾀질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 안쓰럽고 불쌍해요. 그런데 어쩔 수가 없어요. 아이들을 이렇게 자꾸 쳐다보면 또 뭔가를 주고 싶잖아요. 물도 주고 싶고 하다못해 뭐 영양제라도 챙겨주고 싶은 마음이 간절한데요. 제가 오늘 아이들 이렇게 보면서 혹시라도 초보맘님들 이렇게 날씨도 춥고 아이들 단수시키고 하고 하는데 저처럼 아이들 바라보면서 뭔가 챙겨주고 싶어서 혹시라도 아이들에게 영양제를 주지 않을까 하는 걱정스러운 노파심이 또 생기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평소에도 봄, 여름, 뭐 여름 할 거 없이 영양제를 별로 쓰지 않거든요. 진짜 뭐 열 번 중에 한 번 정도 제가 영양제를 쓰는 경우는요, 이렇게 방울복랑 같이 성장을 시키는 아이들, 그런 아이들도 가을쯤에 일 년이면 딱 한 번 아주 소량만 줘요. 그냥 감질맛 나게 어, 그렇게 표현을 할 것 같아요. 성장이 조금 시원찮다, 아이가 약하다 싶을 때 아주 소량만큼 그렇게만 주고, 나머지는 칼슘제는 제가 꾸준하게 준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지금같이 이렇게 날이 기온이 영하권으로 계속 떨어져 있는 날은 물도 줄 수 없고 칼슘제도 줄 수 없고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아이들한테 줄 수 있는 게 없거든요. 그런데 아이들 이렇게 아침 저녁으로 바라보면서 자꾸 뭔가 주고 싶은 생각이 들어서 물도 조금 챙겨주고 한 숟갈만 더 줄까? 뭐 이렇게 하고 영양제를 조금 주면 용기가 반짝반짝 나지 않을까 하고 챙겨주고 그렇게 하시는 초보맘님들이 혹시라도 계실까봐 제가 노파심에도 절대 물도 주지 말고 영양제는 특히나 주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또 오늘 카메라를 들으면서 이렇게 잔소리를 <laughs> 하고 있답니다. 이 영양제는요, 진짜 과유불급이라고, 아이들 영양은 그 상토에 들어있는 이십 퍼센트에 들어있는 그 영양분으로 충분해요. 다육이는 사막 지역에서 아주 척박한 땅에서 살았던 아이들이기 때문에 영양제가 거의 필요 없다라고 들었어요. 그런데 사람 욕심이 이렇게 방울이처럼 폭풍 성장을 시켜야 하는 이런 아이들, 보통 뭐 다른 분들은 재테크를 위해서 이 아이를 성장을 시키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재테크는 전혀 관계없고 그냥 튼튼하고 건강하게 자라라는 뜻에서 조금은 챙겨주고 싶은데요. 이렇게 영하권으로 계속되는 날씨에는 영양제도 물도 절대로 안 주고 있답니다. 생전 안 입히던 냉해피해도 입어봤고요. 올 겨울에는 또 이렇게 영하 막 십 도, 이십 도로 밑으로 내려가 본 적이 없어서 저도 이게 처음 겪는 겨울이기 때문에 장담은 할 수 없어요. 최선을 다해서 아이들을 돌보기는 하는데요. 그래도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그냥 자제하고 참고 기다려주는 거, 뭐 그거밖에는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문을 닫아주고 지금 촬영하는 사이에도 아이들이 오돌오돌 떨진 않을까, 어, 춥진 않을까 걱정이 되기는 하는데요. 이렇게 말라서 하엽도 지고 그래요. 그런데 조금만 참고, 이게 지금 날짜상으로는 이렇게 춥지만 이제 한 달? 이월 초 중순 정도 되면 아이들이 뿌리를 조금씩 움직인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때까지만 어, 꾹 참고 봄에 가서 물을 먹으면 다시 제 모습을, 아주 예쁜 모습을, 빵빵한 모습을 찾아간답니다. 그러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가급적이면 주지 않고, 또 내가 참아내기 힘들다 싶으면 어떤 유튜버님께서 그러시더라고요. 아예 아이들을 쳐다보지 말라고. 그것도 하나의 또 방법인 것 같아요. 저부터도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내일이면 또 출근이라 아이들을 안 볼 수가 없어가지고 또 오늘 이렇게 카메라를 들면서 하나씩 하나씩 눈도장을 찍고 있답니다. 올 겨울에 날이 이렇게 춥지만 한 가지 이점이 날이 추워서 아이들이 빛감을 이렇게 아주 유지를 하는 것 같아요. 겨울 내내 초봄, 봄에까지 이 예쁜 모습을 볼 수 있으리라 생각을 한답니다. 겨울 동안 저처럼 뭐 냉해를 입어서 보내는 아이들도 있고, 또 통풍이 안 돼서 창문을 못 열어줘서 녹기도 하고 무너져 내리는 아이들도 있고 물이 차는 아이도 있을 거예요. 관찰을 잘 하시고 음, 처치를 그때그때 빨리빨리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을 택해서 처치를 하시되, 저도 지난번에 냉해 입으니까 이게 마음 조절이 안 되더라고요. 마음 추스리고 다른 아이들 바라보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게 막상 당하니까 쉽지가 않더라고요. 어쨌든 하루 이틀은 마음이 아프겠지만 어쩌겠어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 또 열심히 돌보고 키워야 되니까 엄마가 먼저 마음을 추스려야 할 것 같아요. 저도 이제 겨우겨우 마음을 추스려서 이렇게 예쁜 아이들 바라보면서 이제 조금 마음의 안정을 찾고, 그래도 이 나머지 있는 아이들 아프지 않게 관리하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어요. 이렇게 창문을 닫아 놓으니까 약간 웃자람의 성향이 있는 아이들, 이 아모르파티도 웃자람 성향이 아주 심한 아이이긴 한 것 같아요. 근데 엘이디 등을 조금 덕을 보고 있는 것 같긴 하고요. 요 살구미금이 아주 물도 고프고 저 창가 쪽에 있어가지고요. 또 얼을까봐 애가 아주 시원찮아요. 근데 지금은 아무것도 해줄 수가 없는 게 봄에, 봄에 뭐 적심을 해주든 다시 합식을 해주든 봄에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은 너무 아이가 힘들어하는 것 같아서 그대로 지금 두고 있는데요. 약간 따뜻한 곳으로 자리만 옮겼어요. 저 매직잼 골드는 아주 뭐 겨울이 무색할 정도로 색깔을 저렇게 유지를 하면서 저 아이는 아픈 기색도 없이 짱짱하니 다른 아이들에게 응? 약을 올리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을 하고 있답니다. 요 살구미 금한테 가려가지고 제대로 보이진 않지만 음, 그래도 제일 건강한 것 같아요. 그리고 요 페리도트도 아주 건강하니 물은 살짝 빠졌지만 음, 아픈 기색이 전혀 없어요. 요 빵빠리는 하엽을 지금 많이 지고 있죠. 그래도 지금 아무것도 해줄 수가 없어요. 봄에 돼서 실컷 물을 먹이고 하려고 기다리고 있답니다. 그리고 요 집시, 요렇게 잘했어요. 이 아이는 처음 보는 아이죠. 음, 또 이 빛깔이 예뻐서 데리고 오긴 했는데 이 치아와 금 이거든요. 근데 영상을 보니까 이 빛깔에 대해서 아주 어, 의견이 많이 분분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지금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답니다. 공부하는 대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요거는 레몬로즈예요. 아주 이쁘죠? 근데 분갈이 하고서 지금 첫물도 안 준 상태예요. 첫물도 무서워서 안 주고 이 주, 삼 주까지 물을 안 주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날이 너무 추워가지고 영하 이십 도까지 내려간다고 하니까 음, 뭐 걱정이 돼요. 요 구슬얼기는요, 제가 분채 데리고 와가지고 크게 걱정을 하지는 않거든요. 물도 안 주고 뭐 성격도 괜찮다라고 알고 있어서 그대로 얘도 단수를 시키고 그렇게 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밑으로 한번 내려가 볼까요? 저 밑에 저 당인이요. 저 당인이 겨울이면 이 잎장이 마르면서 음, 바짝 마르면서 이렇게 들어가는 현상이 보이거든요. 저희 집에도 그래요. 잠깐 약간 그 미니당인 그 아이가 지금 그런데 그 마른 잎을 지금 커팅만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저 아이는 물을 조금만 가끔 한 번씩 챙겨주고 있거든요. 근데 그 마른 현상이 대부분 다 그런 것 같아요. 농장에 가도 그렇고 우리 집에도 그렇고 또 댓글로도 또 그렇게 올라오더라고요. 근데 저도 해마다 저 아이 잎장 마르는 현상을 보기는 했는데요. 봄이 돼서 가을이 돼서 물을 충분히, 물을 좋아하잖아요. 듬뿍듬뿍 주면 그 마른 잎은 떨어지고 다시 또 제 모습을 찾아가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일단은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게 정답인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그렇게 관리를 하고 있어요. 이 아이 이쁘죠? 이 아이 이름은요, 썸머스예요. 썸머스. 빛깔이 칙칙하긴 한데 지금 살짝 가운데부터 붉은빛이 들어오는데요. 아주 저희 집에 오래된 아이예요. 군생으로 약간 묵둥이고요. 그런데 예쁜 아이들한테 치여가지고 제가 한 번도 안 보여드렸나요? 기억이 잘 안 나요. 그리고 요거는 저 안쪽에서 빛감을 잃지 않고 저렇게 있답니다. 플라스틱 포트에 그냥 그대로 있지요. 음, 봄이 돼서 분갈이를 해주려고 그대로 키우고 있어요. 저 아이 말고 아주 대형 엘크혼 철화가 농장에 맡겨놓은 아이가 또 하나가 있답니다. 그 아이도 아주 빨갛게 물이 덧었던데 나중에 키핑장 정해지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여기 모둠신기 아이들 요렇게 음, 빛감을 잃지 않고요. 음, 요렇게밖에 지금 화분을 뺄 수가 없어서 요렇게밖에 못 드려드리는데 색감도 그대로 있고요. 뿌리 활짝도 다 잘 된 것 같고요. 음, 물을 못 먹어서 약간 꼬질하긴 하지만 그래도 아주 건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답니다. 그리고 조금 펜지 있고요. 이 아이 제가 처음 보여드리죠. 제가 이렇게 어메이징이라는 아이예요. 영상에서 많이 보셨죠? 이 어메이징을 이렇게 합식을 해서 이렇게 갖다 놓고 한 번도 안 보여드렸죠? 오늘 처음 인사를 드립니다. 아주 핑크핑크한 게 매력있고 너무 예뻐요. 그리고 요 라울금이 제가 요 앞에 세 도, 삼 도짜리만 있었는데요. 저렇게 한 도짜리를 갖다가, 어, 진작에 이렇게 합식을 해서 부여분에 다시 분갈이를 해줬거든요. 약간 풍성해 보이고 또 조금 보기가 좋지요. 요렇게 또 하나씩 더 보태서 합식을 해가지고 아이들 수영을 예쁘게 만들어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을 한답니다. 그리고요, 저 뒤에 화이트 그리니가 저렇게 있어요. 이제 분지를 조금 하는 것 같아요. 저 아이 말고 또 작은 아이가요, 살짝 분지 기미가 이제 보여요. 기다리면 되는 것을 보채고 있다고 늘 한 번씩 혼난답니다. 그리고 요것도 펜지이고요. 요거 샴페인이에요. 샴페인도 삼 년 된 아이인데 이렇게 삼 년을 묵으니까 이제 핑크색을 제대로 들어오는 것 같아요. 저 아이 완전히 이 년 동안은 초록초록이로 있었어요. 그래서 아이들은 기다려주면 저렇게 스스로 물을 예쁘게 만들어주고요. 이렇게 춥고 관리하기 힘든 날은 그냥 그 자리에 건강하게만 있어다오 하고 관리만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의 포토시나. 포토시나 정말 예쁘죠? 집에 와서 물이 조금 더 들었어요. 날이 추워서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창문을 열어놓고 촬영하는 사이에 오 도죠. 어, 이거 촬영 끝나고 또 문을 열어줘야 돼요. 제가 한 이 도, 삼 도까지는 그냥 환풍을 시켜주고 있거든요. 그 밑으로 떨어지지 않도록 그 밑으로 되면 문을 얼른 닫아줘요. 여기는 이 문스톤이고요. 요게 저희 집에 아주 오래된 아이보리예요. 아이보리, 아르제하고 너무 많이 닮았죠. 근데 이 아이보리가 아주 까칠하거든요. 그런데 그럭저럭 저희 집에서 유지를 하고 있는데요. 물을 거의 안 줘요. 진짜 일 년에 한 네 번 정도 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거의 안 주고 키우고 있는데 그냥 이렇게 무난하게 잘 자리를 잡고 있답니다. 약간은 이제 묵어서 노란빛이 살짝 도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사포테, 제가 선물 받은 아이인데요. 요 사포테가 아주 까칠한 아이거든요. 그래서 요 아이도 거의 물을 안 주고 있어요. 물만 주, 주었다 하면 무름이 온다고는 이야기를 들어서 물을 거의 안 주고 있는데 물을 안 줘서 그런지 요 아이는 아주 반질반질하니 윤기가 반짝반짝하죠. 그러니까 아이들 성격에 따라서 그렇게 관리를 조금 하시면 괜찮을 거예요. 물 싫어하는 아이한테 물을 억지로 줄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이 아이도 그래요. 샤프란 블루인데요. 홍시나 루밍처럼 까칠한 아이라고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 아이도 물을 거의 안 줘요. 이 입장을 창은 얼굴을 모아야 되는데 이 아이는 성격상 얼굴을 모으진 않는 것 같아요. 근데 물을 공기면서 키우고 있는데 저렇게 밑장에 하엽이 저거 지도록 물을 안 줘도 그래도 뭐 아픈 기색이 있거나 그렇게 보이진 않지요. 그래서 이 아이 성격대로 물 관리를 그렇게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작년에 재작년에 물이 차서 아주 아팠던 아이, 이 아이를 음, 이 아이도 지금 물을 거의 안 주고서 이렇게 관리를 하는데요. 지금은 많이 건강해지고 가운데 입장에서 이렇게 물이 들어오긴 하는데 작년에 지금 이렇게 조금 솟은 게 보이죠. 살짝 웃자른 기미가 있어요. 그런데 이게 올해 그런 게 아니고요. 작년에 그랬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 유지만 잘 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여기 이게 홍상생순인데 물이 거의 빠졌어요. 이 아이는 음, 한겨울에는 이렇게 물이 빠지는 것 같아요. 가을에 정말 예뻤었잖아요. 이렇게 물이 지금 빠지고 있답니다. 봄이 돼서 또 다시 예뻐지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어요. 그런데 아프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리고 여기는 제가 아주 오랫동안 키웠던 부용이 저렇게 자구를 두 개를 분지를 만들어서 조금 풍성해졌어요. 아주 어, 돌봐주지도 않는데 스스로 크는 아이들은 너무너무 예쁘고요. 요거 아일린이에요. 아주 오래된 아일린. 예전 영상에 노란빛을 띄고서 보여주었는데요. 올 겨울에 약간 묵었다고 핑크빛을, 오렌지빛을 저렇게 보여주고 있답니다. 제일 추운 자리에 있어요. 그래서 밤 되면 문만 지금 현재는 닫아주고 있는데요. 저희 집은 문을 닫으면 온도가 쑥 올라가요. 그래서 문만 현재는 닫아주고 있는데 그 문 열어주고 이렇게 열어주고 깜빡하는 거에 아이들 냉해를 하나를 입혀서 아주 제 불찰이 너무너무 크답니다. 요거는 음, 누덜프고 요거는 다크누브라예요. 제가 한 가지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쪽에 조그만 철망으로 거리새를 다 매달아 놓고 아이들 내놓고 했잖아요. 근데 요, 여기가 지금 걸이대, 거치대, 베란다 거치대 하나를 작은 걸 하나 더 설치를 했어요. 봄을 대비해서 미리 그 조금 조그만 철망을 다 없애버리고 음, 딱 그 사이즈에 맞는 육십육 센티미터 사이즈 걸이대가 있더라고요. 근데 똑같은 걸이대 제가 이거는 한 이 년 정도 됐는데요. 이거보다 이 걸이대가 훨씬 짱짱하고 좋고 비닐 재질도 틀리고 좋아요. 또 이 걸음새부터가 다르죠. 여기 두툼하면서 이게 넓어가지고 어떤 베란다에도 다 걸을 수가 있어요. 요거는 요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아, 케이블 타이. 이걸 잠깐 자리를 옮기느라고 케이블 타이를 끊었는데 여기다가 케이블 타이를 두 개씩 이렇게 묶어 주었거든요. 근데 요거는 이렇게 튼튼하게 생겼죠. 전 정말 만년굿즈인 것 같아요. 요게 제가 한번 여쭤보시는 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릴게요. 맘스플라워라고 쿠팡에서 샀어요. 근데 친절하고 이렇게 완제품으로 저 밑에 깔판 있죠? 깔판까지 완전히 만들어서 어, 비닐 카바까지 씌워가지고 그냥 걸기만 할 수 있게끔 그렇게 완제품으로 조금 와요. 근데 이렇게 완제품으로 주문을 하면 몇천 원 더 돈이 더 들어가요. 정확한 금액은 모르겠지만 몇천 원 더 들어가고, 음, 그냥 비닐 따로 깔망 따로 그렇게 오면은 조금 저렴은 하긴 한데 저는 그냥 완제품으로 다 만들어서 달라 해가지고 요렇게 주문을 해서 요게 육십 센티미터짜리인데 육십육 센티미터짜리인데 삼만 삼천 원, 택배비까지 해서 삼만 칠천 원 정도 준 것 같아요. 요게 아주 쨍쨍하니 좋더라고요. 제가 언제 한번 다시 한번, 어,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음, 요렇게 사이즈에 딱 맞는 걸이대를 하나를 더 걸어서 지금 베란다, 좁은 베란다지만 걸이대를 꽉 채웠답니다. 저 끝에까지. 그리고 이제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봄에 그럴 경우에는요, 이 위에 차광막을 하나 더 씌우든지 아니면 비닐막, 비닐막 제가 쓰는 거 알고 계시죠? 그거 두 개를 덮어서 비 올 때는 그렇게 관리를 하려고 지금 시간 있을 때 하려고 미리 이렇게 서둘러서 하나를 설치를 해서 해놨답니다. 자, 이렇게 음, 마음은 성급하게 벌써 봄으로 달려가고 있는데요. 날씨는 다음 주에 최고로 추워요.
아이들 관리 잘 하시고요. 저도 제대로 못하고 있지만 늘 이렇게 걱정스러운 마음에 어, 주저리 주저리 하고 있답니다. 함께 예쁜 아이들, 이렇게 예쁜 아이들, 사랑스러운 아이들 조금이라도 아프면 안 되잖아요. 최선을 다해서 같이 관리하고 봄에 또 예뻐지는 모습을 함께 보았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도 짱이맘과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아이들 건강도 중요하지만 우리 엄마들 건강도 진짜 중요하죠. 절대 아프지 말고 겨울을 잘 보내시고 어, 많이 많이 행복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짱이맘 언제나 함께하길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